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임한석입니다. 자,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월별 운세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어, 사주를 이제 한 명 어, 뽑아보죠. 어, 몇 년도, 몇월, 며칠, 몇 시 이래 가지고 이제 사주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사람들은 내 사주가 어떻는지 한번 봐주세요. 어, 이거 별 관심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여기저기서 많이 봤거든요. 예, 이 사람한테도 듣고, 어, 저 사람한테도 듣고, <laughs> 여러분들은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더 뭐 별로 관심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언제부터, 어, 무슨 운이 온다 하는 거, 이제 이게 대운이거든요. 근데 대운은 보통 십 년이, 한번 나타나면 십 년입니다. 그러면, 어, 지금 이제 여러분이 좋은 운이 없고, 어, 다음 대운에 온다고 그러면 십 년 뒤에 오는 거예요. 십 년 뒤를 어떻게 기다립니까? 십 년 뒤에, 어, 내가 아무리 좋다고 그래도 그걸 어떻게 기다려요? 그래서, 어, 대운도 사람들은 관심 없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는 거는 이제 이게 일 년 운이거든요. 예, 이천이십오 년 이러면 일 년 운. 그 다음에, 어, 이천이십오 년에 보면 이제 열두 개의 달이 있잖아요. 어, 이걸 우리는 월운이라 그럽니다. 어, 사람들은, 어, 여기에 관심이 있어요. 예, 일 년 운과 월운. 근데 일 년 운은 이제 말을 해주면 돼요. 어, 올해, 어, 너는 어떤 어떤 운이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야기를, 어, 해줄 수가 있어요. 요걸 보고. 어, 요 사람은 이제 상관이 나타나고 이제 밑에 이제 절이 있잖아요. 어, 그럼 상관과 절이 나타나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해주면 되는데, 근데 월은 몇 개입니까? 열두 개죠. 어, 어, 월은 열두 개인데 이걸 말해준다고 그 사람이 다 기억을 못합니다. 뭐 그렇다고 막 받아쓰기 하듯이 막 이렇게 이제, 어, 적을 수도 없고, 어, 그래서 요거를, 어, 인쇄를 프린트를 해주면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겠죠. 그래서, 어, 저희들 이 북극성 삼 역학 프로그램, 어, 이거는 이제, 어, 사실은 이제 전문가용이에요. 이제 철학관 하시는 분들, 어, 아니면 뭐, 이제 이걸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자기 일, 자기 사업. 근데 이제 이거 하는 사람 중에 이제 식당 하시는 분들도 손님들한테 막 이걸 이제 뽑아주는 분들도 있어. 아무나 뽑아주는 건 아니고, 어, 부탁하면 뽑아주고, 그다음에 이제 슈퍼마켓, 어, 이제 그 편의점 말고 옛날 슈퍼마켓 있잖아요. 예, 동네 구멍가게, 어, 그거 하시는 분도 이제, 어, 이제 슈퍼마켓 온 분들이 대부분 다 자기 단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 막 이걸 이제 프린트를 해가지고 막 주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절에 이제 스님들께서도 이제, 어, 이걸 방편으로 뭐 이걸 전문적으로 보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분들은. 네, 근데 방편으로 하도 이제 그 신도님들이 와가지고 뭐 이거 봐달라 저거 봐달라 막 이러고 이제 그거 다 저거 좀 귀찮잖아요.
원래 운이라는 건 좋다 아니면 나쁘다인데, 어, 근데 이 프로그램 안에 보면 이제 좋을 때는 이제 좋은 말들이 막 적혀 있어요. 나쁠 때는 나쁜 말들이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스님은 이제 좋다, 나쁘다, 그만 판단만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그 판단은 컴퓨터가 안 해줍니다. 어, 컴퓨터가 물론 할 수도 있죠. 근데 컴퓨터가 만약에 그걸 판단을 하게 되면 어떨 때는 맞고 어떨 때는 틀려요. 예. 그러면 어, 반은 맞잖아 하는데 반 맞는 걸 우리는 빵점이라고 그러거든요. 어떨 때는 맞고 어떨 때는 틀리면 그게 무슨 놈의 점이에요. 근데 이제 스님이 어, 요거를 이제 보고, 어, 공부를 조금만 하시면, 어, 이게 좋다 나쁘다 이런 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어, 요게 좋은 거야 하면서 이제 희신, 좋으면 희신의 버튼 누지를 주고 이건 나쁜 거야 하면 나쁘다고 딱 희신 누지를 주면, 어, 희신의 누지, 좋은 말에 누지를 주면 좋은 말이 딱 그 들어가 버립니다. 나쁘다, 나쁜 말이 딱 들어가 버립니다. 이제 그런 이제, 어, 기능이 있는데, 어, 제가, 어, 그걸 도안을 해냈습니다. <laughs> 아니, 역학 이걸 해보니까 결국 좋은 말 아니면 나쁜 말이에요. 좋은 말 아니면 나쁜 말. 그래서 이제 좋은 말 수백 개, 어, 나쁜 말 수백 개. 아니, 그걸 맨날 만들어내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예. 어차피 좋은 말 나가야 되고 어차피 나쁜 말 나가야 되거든요. 그거를 미리 수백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이제 그 라인대로 탁 이렇게 들어가는 이제 그런 기능이 있죠. 그걸 오늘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 여기에 보면, 어, 여기, 맨 밑에 지금 안 보이는데, 어, 이제 요쪽에, 어, 여기에 있는 이 신수, 어, 요, 요 신수가, 어, 일 년 신수 그거예요. 월별 운 그건데, 이건 좀 복잡해요. 너무 복잡고 이래가지고, 어, 요 밑에, 어, 요 밑에 보면, 이제 체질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어, 저희들 신수예요. 근데 어, 요 위에도 체질이 있는데 요거, 요거 다른 겁니다. 요거는 요 위에 있는 거는 진짜 체질이고 요 밑에 있는 체질이 이제 월별 신수거든요. 월별 운세예요. 예, 그런데 그거를 한번 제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요거 체질을 딱 눌리면 요렇게 버튼이 나오거든요. 그럼 요 안에 여기에 보면 하나하나에 좋은 말, 나쁜 말, 좋은 말, 나쁜 말 들어있어요. 어, 여기 뭐 공일, 공이, 뭐 이 숫자밖에 없는데 이러는데, 어, 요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제 육신이에요. 비견, 겁재, 식신, 상관, 정재, 편재, 정관, 편관. 어, 요게 이제 요 줄이 비견급재예요. 어, 요 줄이 식신, 상관이에요. 어, 요 줄이 정재, 편재예요. 어, 요 줄이 정관, 편관이고, 어, 요 줄이 인수편인이에요. 요 밑에가 전부, 어, 요 밑에가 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어떤 게 좋은 말, 나쁜 말, 좋은 말, 나쁜 말, 요런 게 이제 막 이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 아까 좋다, 나쁘다, 그걸 어떻게 이제 판단을, 어, 하는데, 어, 이제 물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어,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어, 어, 이십오 년 십이월 달까지, 어, 내가 어, 월별 운세를 보고 싶어. 이래가지고 딱 버튼을 누르면, 어, 요 옆에 이제 그까지 다 나와 있어요. 요게, 어, 나와 있, 요렇게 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내가 월별 운세를 보고 싶어. 어, 그러고 난 뒤에, 어, 요게 희신인지 기신인지를 판단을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희신, 기신을, 어, 그거는 이제 사주를 보고, 어, 예를 들어서 이 사주를 보면 이제 희신인지 기신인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걸 딱 판단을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어, 내가 이제 몇 년도 몇 월 며칠까지 딱 했다. 그리고 요 첫 번째 칸, 요 보이죠? 네. 요, 요, 여기에 이거 눌리면, 어, 볼록하면서 여기 올라와요. 요렇게, 어, 볼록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어, 아까 요쪽에 이제 비견급제라 그랬죠. 요거는 식신상관, 요건 정재편재, 어, 정관편관, 인수편인. 그럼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어디부터 시작해야 돼? 아까 요 사주를 보면, 어, 시작하는 게 있어요. 자, 원국을, 어, 한번 조금 올려서 보겠습니다. 그럼 일월 달에 여기 지금 시작이 있죠. 일월 달에, 어, 요, 여기에 시작이 있으면 뭐부터 시작합니까? 정재부터 시작하죠. 정재. 예, 이월 달에는 만약 이월 달부터 시작한다면 편관, 어, 정관 이렇게 시작하는 게 여기 보여요. 어, 여기부터 이렇게 아, 시작하는구나 하는 게 보여요. 예, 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 요거는 이제 정, 정재부터 이제 시작을 하니까, 어, 그러면 이제 아까 체질로 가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요거는 비견급제, 어, 요거는 식신상관, 요거는 정재 편재할 때, 그러면 요 줄에서 어떤 글자를 선택을 하든 하나만 선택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하나만, 여기 좀 볼록, 요 볼록된 상태에서 요거 하나만, 어, 비견급제, 식신상관, 정재 요 하나만 딱 선택을 하면 여기가 싹 바뀐 게 나오죠. 여기가. 여기 좋다 나쁘다 하나만 딱 선택하면 돼요. 근데 그 좋다 나쁘다는 직접 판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걸 반대로 판단하면 다 틀려버리는 거죠. 이걸 정확하게 판단하면 뒤에 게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맞습니다. 비슷하게. 어, 그러면 뭐라고 나와? 어, 이러면 이제 보기를 한번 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어, 이제 나오죠. 어, 김정수님의 일 년 운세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은 아까 뭐 사주에서 쳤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어, 여러분들 뭐 철학관이나 아니면 그거의 그 광고를 넣을 수가 있어요. 뭐 전화번호, 이름 뭐 이런 걸 다, 이거는 뭐 지금은 제 거 넣어놨습니다. 예, 해놨는데, 어, 요렇게 할 수 있고, 맨 밑에 보면 또 그런 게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 일월 달에 이제, 어, 이달의 건강 점수는 뭐 칠십오 점, 운이 좋다는 거예요. 뭐 벌써 육십 점 넘어가면 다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이제 요 보면 자신의 업종이나 상황에 따라 하던 일이나 생산이 순조롭고 뜻하는 바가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잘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어, 조심하면 좋은 날, 어, 요거는 이제 우리 일진 볼 때 이제 저희들 많이 쓴다 그랬죠. 양력으로 해놨습니다. 어, 요 날 꼭 무슨 일이 생기는 건 아닌데, 뭔 일 생겼다 그러면 전부 이날 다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만큼 이제 한 달에 안 좋은 날들이 보통 한 오, 육 일 정도 있거든요. 그게 다 표시가 돼 있어요. 예, 요, 요 밑에도 뭐 다 표시돼 있고, 달마다 다 표시돼 있고, 요런 문장들이 있는데, 이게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맞아 들어가요. 그럼 칠, 팔십 퍼센트 맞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어, 열 개 중에 일곱 개, 여덟 개 맞다. 그게 아니고, 어, 보편적으로 비슷하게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아까 오십 퍼센트, 어, 맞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그게 아니고, 어, 그건 우리는 빵점이라고 그러죠. 어, 사주나 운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고 그러면 그걸 누가 못해요. 예, 근데 이제 칠, 팔십 퍼센트, 어, 정도라는 거는 이제 보편적으로 비슷하게, 어, 그런 운으로, 어, 가는 정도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좀 더 여러분들이 잘하려고 그러면 이제 디테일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통변을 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왜 사주는 고정되어 있지 않고 통하고 변하고 자꾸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주가 뭐 바뀌고 이런 건 아니고 그, 그게 바뀌어요. 이제 운, 이제 좋은 운의 기운이 바뀌어요. 좋은 운이 아무리 와도, 어, 그 기운이 쫙 이렇게 좋아야지 그 운빨을 우리가 받죠. 근데 나쁜 운이 여러분한테 오더라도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나쁜 운이 힘이 쫙 빠져버리면 여러분을 어떻게 흔들지도 못하고 해치지도 못해요. 그래서, 어, 좋은 운이 와도 우리가 너무 좋아할 거 없고, 나쁜 운이 와도 너무 여러분들이 겁낼 거 없습니다. 그 힘이 어떻게 되느냐, 어, 이런 거는 이제, 어, 살피는 게 중요하죠. 이제 그런 걸 이제 보다 보면, 어, 이제 이 말이 지, 어, <laughs> 제가 거꾸로 이, 이게 이제 카메라가 거꾸로 이렇게 보이시거든요. 네, 그리고 이 말이 이제 이 말 만든다고 저희들이 더 같은 말을, 어, 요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그 만드는 그게 사실 더 어렵습니다. 어, 아예, 어, 저희 다른 이야기를 하면 그건 쉽죠. 어, 근데, 어, 똑같은, 어, 그 이야기를, 어, 요렇게 저렇게 이제, 어, 같지 않게 이제 만드는 게, 어, 그게 되게 힘들었죠. 이걸 수백 개를 만들어야 <laughs> 음, 그, 좀, 그, 아, 제가, 어, 뭐, 만드는 문장도 조금 있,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이제 이 문장들은 전부 다 황세란 박사가, 어, 다 만드는 거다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대단한, 어, 문장력이죠. 예. 그래서 이런 거 읽으면서, 하, 어떻게 같은 말도 요렇게 요렇게 다르게 할 수 있냐. 어, 이제 제가, 아, 이 탐복을 했었습니다. 자, 어, 오늘 이제 저희들 북극성 삼 역학 프로그램이죠. 예, 전문가 프로그램입니다. 어, 판매용이에요. 예, 이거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거로 해가지고, 어, 뭐 요게 버튼 누르면 전부 인쇄가 돼요. 똑같이 지금 이렇게 인쇄가 되거든요. 인쇄가 돼가지고, 어, 사람들한테 이제 주면, 어, 사람들이 당연히, 어, 좋아하죠. 어, 그리고, 어, 요거만 이제 주지 말고, 이제 자기 사주 있죠. 어, 사주. 어, 요것도 이제, 어, 버튼 누르면, 어, 요렇게 이제 똑같이 인쇄가 됩니다. 어, 요렇게 인쇄. 요거 주고, 그다음에 월별 운세 딱 주고, 어, 그다음에 이름 풀이 같은 것도 이제 뒤에 하나 딱 해주고 이러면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죠. 어, 사람들은 뭔가, 어, 손에 잡히는 걸 좋아하거든요. 말로만 오 하는 것보다는, 어, 요런 걸 이제 해가지고 주면 더 좋아한다. 어, 그런 말씀을 오늘 드리면서, 어, 요번 시간은 마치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너무 많이 떠들었더만 배가 고프네요. 밥 먹어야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